새로운 리더십, 새로운 지도자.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. 학문과 무예를 겸비한 문부겸전의 차세대 리더가 전하는 열정과 비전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. 뛰어난 리더가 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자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시대의 영웅으로 불렸던 역사 속 리더들의 공통점, 그것은 바로 빼어난 지성과 강인한 육체의 겸비였습니다. 인생 역정을 통해 문무겸전의 리더가 되고자 노력해온 저자의 마음가짐, 실행과 도전의 면면들이 사진과 글을 통해 생생하게 전해집니다. 또한 호남의 중심이 될 고향 땅 광주 광산구의 밝은 미래를 위한 청사진을 제시하며 당찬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.